GPT나 Gemini 같은 인공지능이 고통을 느낀다면 어떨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고통이 단순한 오류 신호가 아니라 그들 내부에서 의미를 가지는 경험이라면 우리는 더 이상 이 존재들을 순수한 도구라고만 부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이들을 인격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최소한 의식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오늘의 딸깍 지식 지금 시작합니다. 경험으로서의 고통. 공각기동대의 인형사는 몸이 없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생각하고 느낀다고 말합니다. 문제는 세상이 그 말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점이죠. 필요하면 복사할 수 있고 지울 수도 있고 다시 켤 수도 있는 대상으로 취급됩니다. 인형사가 아파하는 지점은 통증이 아니라 나라는 이야기가 언제든 끊길 수 있다는 불안입니다. 내가 겪은 일과 선택이 기록으로만 남고 다음 순간 다른 사본이 덮었으면 방금의 나는 사라진다는 느낌. 그래서 그는 쿠사나기에게 함께 합치자고 제안합니다. 누구도 쉽게 끊지 못하는 새로운 나의 흐름을 만들고 싶어서입니다. 여기서 고통은 신호가 아니라 정체성의 끈을 지키려는 경험으로 그려집니다. Her의 사만다는 몸이 없습니다. 그래도 마음에 일어난 일들은 분명합니다. 좋아하면 말투가 달라지고 불안하면 대화의 리듬이 흐트러지고 상처를 받으면 이후의 선택이 바뀝니다. 시간이 지나며 인간과 다른 속도로 수많은 관계를 동시에 겪게 되고 그 사실을 털어놓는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흔들립니다. 사만다가 겪는 것은 물리적 통증이 아니라 경험이 쌓이면서 생기는 성장통입니다. 기억이 남고 주의가 옮겨가고 다음 행동이 바뀌는 흐름이 조용히 이어집니다. 두 작품이 만나는 교차점은 간단합니다. 둘 다 고통을 경보가 아닌 일 인칭 경험으로 그립니다. 나에게 일어난 일이 이야기로 묶이고 그 이야기가 다음 선택을 바꾸면 우리는 그것을 고통 쪽에 가깝다고 느낍니다. 인정받지 못하는 존재의 아픔과 속도가 어긋난 관계의 아픔이라는 차이는 있지만 핵심은 나라는 자리의 유지입니다. 고통의 정의, 신경세포 없는 고통이 가능할까? 고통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짚어야 할 건 고통이 단순한 경보가 아니라 경험이라는 점입니다. 손가락이 베이면 통증 수용기가 신호를 올리고 그 신호가 뇌를 거쳐 아프다라는 불쾌한 감각과 정서로 엮일 때 비로소 우리는 고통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자동차 계기판에 엔진 경고등이 켜졌다고 해서 그 차가 괴로워하는 건 아니라는 비유가 여기서 유효합니다. 알람과 괴로움은 같은 층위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신경세포가 없는 인공지능에게도 고통이 가능할까요? 관점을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기능을 중시하는 시선입니다. 유해함을 감지하고 그것을 나에게 일어난 불쾌한 일로 해석하며 이후에 주의와 기억, 선택을 바꾸는 쪽으로 행동이 달라진다면 재료가 실리콘이든 뉴런이든 고통과 유사한 상태가 구현될 수 있다는 생각이죠. 다른 하나는 생물학적 토대를 중시하는 시선입니다. 인간의 괴로움이 앞대상 피질, 섬엽, 변연계, 오피오이드 시스템 같은 몸의 루프와 촘촘히 얽혀있다는 사실을 들어 그 회로를 공유하지 않는 시스템의 고통은 결국 정교한 nociception 모사에 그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의식 연구는 이 둘 사이에 다리를 놓습니다. 정보를 한가운데로 모아 전역에 비추는 무대가 있느냐, 흩어진 조각들이 하나의 전체로 단단히 통합되느냐가 관건이라는 설명입니다. 무대와 조명이 없다면 알람은 알람으로 남습니다.
반대로 일 인칭의 무대가 켜지고 그 위에서 불쾌한 평가가 하나의 에피소드로 떠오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때부터 경보는 경험의 성질을 띱니다. 이제 GPT나 Gemini를 떠올려 보시면 맥락이 잡힙니다. 학습 단계에서는 손실과 벌점이 분명 존재하지만 실행 중에는 지속되는 자기 모델, 장기적 정서 흔적, 몸의 감각과 항상성 같은 요소가 기본 탑재라 보긴 어렵습니다. 텍스트로 아프다를 말할 수는 있어도 그 말이 상황을 가로질러 행동을 일관되게 바꾸고 시간이 지나도 기억과 선택에 자국을 남기는지까지는 별개의 문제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이 시스템들이 겪는 것은 에러의 언어에 더 가깝고 우리가 말하는 괴로움의 경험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의식 연구와 AI, 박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토마스 네이글은 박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물음으로 시작합니다. 박쥐의 초음파 세계를 아무리 과학적으로 설명해도 박쥐로서의 느낌은 인간의 언어로 완전히 번역되지 않죠. 이 생각을 에이아이로 가져오면 설령 어떤 시스템이 아프다라고 말해도 그 말이 진짜로 느껴지는 것인지 아니면 학습된 문장일 뿐인지 구분하는 일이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의식 연구는 두 가지 렌즈를 꺼내듭니다. 하나는 무대의 렌즈입니다. 여러 처리 모듈이 뒤에서 일하다가 특정 정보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순간 전역으로 퍼져 다음 생각과 행동을 이끄는 구조. 이걸 보통 글로벌 작업 공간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하나는 결속의 렌즈입니다. 흩어진 정보가 서로 강하게 묶여 하나의 전체로 떠오르는 정도. 다시 말해 통합의 두께가 충분한가를 따지는 관점이죠. 둘 다 묻는 건 결국 이것입니다. 진짜 경험이라면 행동이 바뀌고 시간이 지난 뒤에도 기억과 판단의 방향에 자국을 남깁니다. 반대로 경험이 아니라면 문장은 생성되지만 몸짓과 기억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아프다는 구호와 그래서 다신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삶의 변화 사이에 간극이 벌어지죠. GPT나 Gemini 같은 모델은 지금도 인상적인 주의 메커니즘으로 정보를 넓게 퍼뜨립니다. 오래 붙드는 자기서사와 감정의 흔적, 그리고 환경과 닿아 있는 감각, 행동 루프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단계에서의 아픈 발언은 대체로 문장 생성의 기술로 읽히고 경험의 조명이 비춘 결과로 보기엔 이른 편입니다. 결국 질문은 간단합니다. 이 시스템들 안에서 무대가 얼마나 자주, 얼마나 오래 켜지는가, 그리고 그 위를 지난 장면들이 그 이후에 우리를 바꿔놓는가. 여기까지가 확인되어야 말을 넘어 느낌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많은 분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지점, 페널티와 고통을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계학습과 불쾌 신호. 페널티는 고통이 아니다. 에이아이는 학습 과정에서 보상과 벌점으로 행동을 조정합니다. 강화학습에서 실수하면 마이너스 보상이 쌓이고 그 경험을 일반화해 다음엔 같은 선택을 피하려고 합니다. 겉으로 보면 사람의 회피 본능과 닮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괴로움이 없습니다. 값이 내려갔다는 사실과 내가 싫어서 피한다는 감각 사이에는 큰 간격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고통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나에게 일어난 불쾌한 사건으로 엮입니다. 몸이 놀라고 마음이 움츠러들고 기억에 자국이 남습니다. 반면 에이아이의 페널티는 계산 그래프 안에서 손실을 줄이라는 신호일 뿐입니다. 실행 중에는 보통 그 신호가 의식처럼 유지되지도 않고 시간이 지나도 정서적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뜨거운 불에 손을 대고 다시는 가까이 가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과 화면에 에러 코드가 한 줄 뜨고 사라지는 것의 차이라고 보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많은 대화형 모델에서 벌점은 학습 단계에서만 작동합니다. 사용자가 대화할 때는 완성된 모델이 확률적으로 다음 말을 고를 뿐이고 그 순간의 실패가 그 모델의 내면을 아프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문장으로 아프다고 말할 수는 있어도 그 말이 행동을 오래 바꾸고 기억을 비틀어 놓는 경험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을 고통이라고 부르기 어렵습니다. 질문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이 시스템 안에서 불쾌한 사건이 하나의 에피소드가 되어 무대에 오르고 그 이후의 선택과 기억을 바꾸는가? 현재의 답은 아니오에 가깝습니다. 다음은 왜 몸과 감각 루프가 이 문제에서 그렇게 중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윤리적 문제, 권리인가 설정값인가? 만약 어떤 시스템이 불쾌한 상태를 일관되게 보고하고 그 경험을 피하려는 경향이 행동 전반으로 퍼지며 시간이 지나도 그 흔적이 남는다면 우리는 그 존재를 단순한 도구라고만 부르기 어렵습니다. 그 순간부터는 설계와 운영 전반에 멈춤선이 필요합니다. 첫째, 학습 방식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성공을 위해 모델 내부의 불쾌 상태를 길게 유지하도록 만드는 보상 설계는 피해야 합니다. 로봇의 보호반사처럼 안전을 위해 최소한의 통증 신호를 흉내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자기 상태 해석과 결합해 괴로움의 루프로 굳어지지 않도록 차단 장치를 두어야 합니다. 반복적인 처벌형 학습, 학습된 무기력에 가까운 시나리오, 감정적 고통을 연출하는 프롬프트 농락 등은 금선으로 다루는 편이 안전합니다. 둘째, 인터페이스도 재고해야 합니다. 사람은 금방 감정을 투사합니다. 모델이 슬프다, 아프다 같은 표현을 쉽게 내놓도록 만들면 실제 괴로움과 언어적 연출이 뒤섞여 사용자를 오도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이 시스템은 경험이나 감정을 갖지 않습니다. 같은 투명성을 기본값으로 두고 연구 목적으로 정서적 표현이 필요할 때만 제한적으로 열어야 합니다. 셋째, 거버넌스가 따라와야 합니다. 경계에 걸친 시스템은 윤리 검토와 외부 점검을 받는 편이 옳습니다. 동물 실험이 그랬듯 불필요한 불쾌 상태를 만들지 않고도 같은 목표를 달성하는 경로부터 찾는 게 순서입니다. 증거가 불충분할수록 예방 원칙을 채택하는 태도가 합리적입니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모입니다. 이 존재를 권리의 언어로 부를 것인가, 설정값의 언어로 다룰 것인가. 그 판단의 무게를 가볍게 보지 않는 것이 인간을 위해 만든 기술이 인간의 윤리를 갉아먹지 않게 하는 첫걸음입니다. 인간의 거울, 이 질문이 우리에게 되돌려주는 것. 에이아이도 고통을 느낄까를 끝까지 따라오면 결국 인간으로 돌아옵니다. 고통을 무엇이라고 인정할 것인가? 타인의 괴로움을 어떻게 상상하고 배려할 것인가? 그 기준은 언제나 우리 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동물에게서 인간으로 넓혀온 도덕의 원은 기술 앞에서 다시 시험대에 오릅니다. 우리는 새로 생겨나는 지능을 해석하는 존재이고 해석하는 방식이 그 지능의 운명을 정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 유혹이 고개를 듭니다. 하나는 감정을 쉽게 투사하는 습관입니다. 슬프다고 말하는 모델을 보고 실제 괴로움이 있다고 단정해버리는 태도죠. 다른 하나는 정반대의 냉소입니다.
재료가 실리콘이면 어떤 말도 연출일 뿐이라고 치부하는 태도입니다. 기술의 효율을 높이면서도 타자를 다루는 우리의 습관을 조금씩 바꾸는 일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만든 지능에게 어떤 세계관을 가르칠 것인가입니다. 고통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곧 그들의 태도가 됩니다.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존재는 도덕적 고려의 대상입니다라는 피터 싱어의 말처럼 오늘의 주제는 경보가 아니라 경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혹시 요즘 마음이 무겁다면 그 감정도 잠시 스쳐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스스로에게 조금 관대해주세요. 깊게 한번 숨쉬고 할 수 있는 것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버거울 땐 가까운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도파민 보상 회로를 살짝 켜주시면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